제가 낙지볶음이 너무 먹고 싶은데 낙지볶음을 돈 주고 사 먹으려고 하면 이만 원 이상 줘야 돼요. 삼만 원 이상 줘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가 한식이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 돈을 주고 사 먹기는 너무 부담스럽고 아까워서 직접 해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하도 말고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내 요리가. 그래서 이거를 기록을 남기려고요. 기름에 마늘에 당근에 양파에 애호박만 넣었는데 <laughs> 냄새가 냄새가 죽음이에요. 지금 안, 뭐 간도 안 하고 그랬는데 냄새가 왜 이러지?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와, 이런 냄새가 날 수가 있나? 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왜냐면 다시 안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낙지를 삼십 분이나 주고 샀거든요. 낙지도 보여드릴게요. 낙지 주제에 삼십 불이나 해가지고 낙지 상태가 별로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서 음, 다시 미국에서 낙지볶음을 해먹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냄새가 완전 미쳤어요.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와, 냄새가 진짜 죽음이다, 죽음이다. <laughs> 죽음이에요. 음. 낙지가 금방 익는다고 인터넷에 그렇게 돼 있어서 오히려 채소를 먼저 넣고 낙지를 나중에 넣는, 그렇게 해보려고요. 도마가 너무 무거워서 도마를 이쪽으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서 이 작은 양파 조각을 하나씩 옮기고 있어요. 하나라도 다 먹으려고. 아까워서. 힘들게 썰었는데 왠지 양파가 익으면서 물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 양념도 하나도 안 했는데. 근데 지금 레시피를 봐야 돼. 왜냐면 양념 먼저 하는 건지 저 낙지부터 넣는 건지 모르겠다. 레시피를 봐야지. 채소 먼저 넣는 게 아니라 양념 먼저 넣는 거래요. 헐. 어이가 없다.
이럴 수가. 물은 전혀 안 넣었었는데 물이 생겼어요. 신기하다. 아, 바보다 바보. 간장 넣었어요. <laughs> 바보야. 제가 너무 매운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 너무 많이 일단 안 넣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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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넣으려고요. 고추장도 넣을 거라서 일단 고춧가루 조금 넣고, 오, 약간 빨개졌어. 제가 요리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내가 해놓고도 신기하다. 지금 신기해서, 엄마! 신기해서 이거 찍는 거예요. 그 재료에는 굴소스가 없는데 저 마음대로 넣어봐야 되겠다. 다시다 미원 안 쓰는 대신에 굴소스를 써요. 결국 이게 다시다 미원 역할을 하나 봐요. 숟갈이랑 고추장 조금씩밖에 안 넣었는데 엄청 매워요. 그리고 지금 양파가 너무 죽었어. 양파가 너무 죽은 게 지금 엔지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가 가지고 있던 소스 이거 이거 조금 넣을 거예요. 이거 매워서 조금만 넣어야 돼요. 너무 많이 나와서 오히려 덜었어요. 조금만 넣어야지. 되게 매워요 벌써. 음, 매워. 마지막으로 문어인지 낙지인지 모르겠고 이 국물 색깔은 와인이에요. 이게 비린내가 너무 나는 거예요. 신선하지 않아서 그런지. 그래서 레드 와인을 넣었어요. 근데 넣어도 너무 냄새나. 됐어요. 이제 익히기만 하면 돼요. 문, 문어인지 <laughs> 낙지인지 모르겠어요. 낙지라고 써있어서 샀는데 왜 이렇게 문어 같지? 물은 넣지도 않았는데 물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이게 뭐지? 문어가 주, 문어래. <laughs> 낙지가 줄어들 거라고 했는데 안 줄어들어서 가위로 자르려고요. 너무 애가 문어같이 생겨가지고 말이 문어라고 나오네? 이 낙지가 아닌 것 같은데 완전 문어인데 어떻게 한인마트에서 이거를 낙지라고 써놓을 수가 있지? 나 속았나봐. 나 문어를 만들었나봐. 아, 못 살아. 낙지 덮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한 거거든요? 근데 그리고 잘 잘라지지가 않아. 왜 이러지? 어머머머머머, 쎄. 엄청 질겨요. 지금 익었는지 먹어보려고요. 음, 익었는지 먹어보려고요. 이거 만약에 익었으면 지금 바로 먹으려고. 완전 배고파요. 작은 걸로.
작은 걸로? 그냥 먹을만해. 양념을 더해야겠다. 싱거워요.